주역 계사전 제십일 장 자왈 부역 하위자야 부역 계물성무 모 천하지도 여사이자야. 시고 성인지 통 천하지지 이정 천하지업 이단 천하지의. 시고 시지덕 원이신 괴지덕 방이지 육효지의 여기공 성인 이차 세심 퇴장엄일 길흉 여민동환 신이지례 지이장왕 기숙능 여차제 고지총명예지 신무의 불살자부. 공자님께서 자분자답하신다. 도대체 역이라는 게 무엇을 하기 위하여 만들어진 것일까? 이 질문의 답은 세 가지로 요약될 것이다. 첫째로 역은 천지간의 만물의 사건을 게시해주고, 둘째는 그 사건들이 일정한 효용을 달성할 수 있도록 성취시켜주며, 셋째로는 역은 자기 속에 천하의 변화의 길을 담아내어 끊임없이 모험을 감행한다. 내가 생각하기에 역은 이러한 것일 뿐이다. 그러므로 역을 만든 성인은 천하 사람들의 모든 뜻을 통달하여 천하 사람들이 이루고자 하는 업을 안정적으로 성취시킨다. 그렇게 함으로써 천하 사람들의 불안과 의심을 풀어버린다. 그러함으로 역점의 과정을 담당하는 가장 기본적인 시초의 덕성은 둥글기 때문에 신묘하고, 만들어진 궤의 덕성은 모가 나면서도 지혜롭다. 또한 최종적인 여섯 효의 의미는 무한한 변화를 일으키며 일정한 공업을 달성한다. 성인은 이와 같은 과정을 거치면서 마음을 깨끗이 씻는다. 결과가 나와도 그것과 함께 은밀한 곳으로 물러나 반성의 생활을 한다. 점의 결과를 얻은 길흉이라는 것은 궁극적으로 다수 민중과 더불어 같이 걱정하자고 있는 것이다. 신묘한 애지로서 올 것을 알고 냉철한 지식으로서 지나간 사건들의 되풀이되는 법칙을 의식 속에 간직한다. 과연 그 누구가 이러한 신묘한 견지에 도달했다고 말할 수 있을 것인가? 옛날에 총명애지의 성인은 신비로운 비경의 무술을 소유하고서도 군대를 일으키거나 사람을 살상하는 법이 없었다고 했는데, 그러한 경지의 인간이야, 인간이라야 이러한 신묘한 역에 도달했다고 말할 수 있을 것인가? 시 명어 천지도 이 찰어 민지고 시흥 신물이, 신물 이전 민용.
성인 이 차 재계, 이신명기덕부. 그러므로 성인은 평소부터 하늘의 법칙을 밝게 알아 무리한 판단이 없고 또 백성들의 삶의 사연들을 민감하게 살펴 민생을 도모한다. 이런 연후에나 신령한 물건을 일으켜 점을 침으로써 백성들의 삶의 효용을 리드해 나간다. 성인은 점을 칠 때에는 점을 치는 과정을 통하여 자신의 몸을 재개한다. 그리고 하느님과의 해후로서 자신의 덕을 밝게 만드는 것이다. 대학 지도는 명덕을 밝히는 데 있다고 한 것과 상통한다. 시고 합포 위지곤, 벽호 위지건, 일합 일벽 위지변, 왕래 불궁 위지통, 현내 위지상, 형내 위지기, 제이용지 위지법, 이용 출입, 민함용지 위지신. 그러므로 문을 닫는 것과 같은 음적인 현상을 총체적으로 상징화하여 곤이라 부르고 문을 활짝 열어 생성을 활발하게 만드는 양적인 현상을 총체적으로 상징화하여 건이라 부른다. 한 번 닫혔다가 한 번 열리곤 하는 천지 만물 음양의 이치를 일컬어 변이라 일컫는다. 만물의 변화가 막히는 것이 아니라 끊임없이 왕래하는 지속의 통달함을 통이라 일컫는다. 이렇게 변통하는 과정에서 일정한 모습을 드러내는 것을 상이라 하고 또 구체적인 물상으로 형상화되는 것을 기라고 부른다. 그 그릇들을 제압하여 삶에 유익하도록 활용하는 것을 법이라 일컫는다. 이롭게 활용하면서 자유롭게 들락날락하는 가운데 민중 모두가 함께 참여하는 신비로운 마당, 그것을 일컬어 하느님이라고 한다. 하느님은 개방적인 쓰임이다. 시고 역유 태극, 시생양의, 양의생 사상, 사상생 팔괘, 팔괘정 기륭, 기륭생 대업. 시고 법상 막대호 천지, 변통 막대호 사시, 현상 저명 막대호 일월, 숭고 막대호 부귀. 비물치용, 입성기위 천하리, 막대호 성인. 탐색색은 구심치원, 이정천하지 기륭, 성천하지 미미자 막대호 시구. 그러므로 역, 즉 끊임없이 변화하는 시공의 모든 계기에는 태극이 있다. 태극은 실체가 아니요, 본체가 아니요, 존재자가 아니다. 태극, 태극은 역의 모든 계기에 있는 것이다. 역이 태극을 소유하는 것이 아니다. 역의 태극은 고유한 것이요, 동유하는 것이다. 이 태극의 총체성이 양의를 생하고 양의는 사상을 생하고 사상은 팔괘를 생한다. 팔괘는 기륭을 정하고 기륭이 정해진다는 것은 문명의 대업을 생하는 것이다.
그러므로 상을 본받는다는 것은 천지보다 더 위대한 것은 없고 변통한다는 것은 우리 삶이 명백, 명백하게 감지하는 사시보다 더 위대한 것은 없다. 하늘에 상이 걸려있어 밝은 빛을 발하는 것이므로 우리 인간에게 일월처럼 위대한 것은 없다. 우리 삶에 숭고하고 높으면 좋을 것으로서는 부귀만큼 위대한 것은 없다. 사물을 골고루 갖추어 삶의 효용을 높이고 만들어진 그릇을 문명의 전위에 세워 천하를 이롭게 하는 것은 성인의 취업보다 더 위대한 것은 없다. 그래서 성인은 부와 귀를 갖추어야 한다고 말한 것이다. 어지러운 듯이 보이는 이 현상을 탐색하여 숨은 원리를 찾아내고 가려진 법칙을 분류하고 깊은 내면의 구조를 드러내고 그렇게 하여 먼 곳에까지 이르게 하는 제일성의 원리는 예로부터 과학자들의 작업이었다. 이러한 과학적 상식 위에서 천하의 기륭을 정립하고 천하 사람들이 당연히 힘써야 할 것을 힘쓰도록 만드는 것은 시구 성스러운 진실보다 더 효율적인 것은 없다. 시고 천생신물 성인칙지, 천지변화 성인효지, 천수상 형기륭 성인상지, 하출도 낙출서 성인칙지, 역유사상 시, 소이시야, 계사언 소이고야, 정지이 기륭 소이단야. 그러므로 하느님께서 신령스러운 물건을 생하시었으니 성인이 그 시구 조작을 법칙화하였다. 하늘과 땅은 끊임없이 변화하면서 끝없이 다양한 모습을 연출해낸다. 성인은 이러한 연출을 본받아 인간세를 돕는다. 하느님께서는 상을 드리워 기륭을 드러내신다. 성인은 이러한 기륭의 상을 상징화한다. 황하에도 도상이 나오고 낙수에서 글씨가 나왔다는 전설이 있는데 성인은 그러한 자연의 영감을 받아들여 법칙화한다. 대체로 여기에는 소, 태, 소, 음, 양의 사상이 있는데 이것은 사상으로 구성되는 더 큰 상의 효를 보여주려 함이다. 또 괘와 효에는 말이 매달려 있는데 이것, 그것은 우리에게 메시지를 보내기 위함이다. 메시지를 내보낸다는 것은 기륭을 정하기 위함인데 이것은 흉을 피하고 길로 나아가는 도피 행각을 고하는 것이 아니다. 비본래적인 자기를 끊어내어 버리고 본래적인 자기로 복귀하는 결단을 촉구하려는 것이다. 역은 지선애로의 결단이다. 제십이 장 역왈 자천우지 길무분리.
자왈 우자 조야. 천지소조자 수냐. 인지소조자 시냐. 리신사호순 우이상현냐. 시이 자천우지 길무불리야. 대육계의 마지막 양효인 상구 효사에 이런 말이 있다. 하느님으로부터 도움이 있을 것이다. 길하여 이롭지 아니할 것이 없다. 이 효사를 해설하여 공자님께서 말씀하시었다. 이 효사 중 우라고 하는 것은 돕는다는 뜻이다. 하느님께서 돕는다고 하는 것은 그 사람이 천지의 법칙에 어긋남이 없는 순리의 삶을 영위해왔다는 것을 의미한다. 이에 비하여 사람들이 이 사람을 돕는다고 하는 것은 이 사람이 주변의 모든 사람들에게 신용을 지키고 신엄한 말로써 거짓 없는 삶을 시, 실천해왔다는 것을 의미한다. 신용 있는 말을 실천하고 천도에 부합하는 순조로운 삶을 생각하고 또한 자기를 낮추어 현인을 숭상한다. 그러함으로 이런 지도자는 하느님의 도움을 받을 수밖에 없으며 그 운세가 길하여 모두에게 이롭지 아니함이 없다. 자왈 서부진언 언부진의 연즉 성인지의 기불가견호. 자왈 성인 입상이 진의 설계의 진정위 계사언이 진기언 변이 통지의 진리 고지무지의 진신. 공자께서 말씀하시었다. 그는 말을 다 할 수 없고 말은 가슴속에 표현, 표현하고자 하는 뜻을 다 드러낼 수 없다. 그런즉 성인의 진정한 뜻이 우리에게 다 드러나 있다고 말할 수 있겠는가? 이 말씀을 공자님 스스로 비평하여 새롭게 말씀하시었다. 성인이 창작한 것은 일상 언어가 아니라 새로운 상징이다. 성인은 이러한 상징 체계를 새롭게 창안하여 그 뜻을 다 드러낼 수 있었다. 그리고 육십사 궤를 창안하여 만물의 실상과 허위를 다 드러내었다. 그리고 육십사 궤와 삼백팔십사 효에 모두 해설을 매달아 인간의 언어가 표현할 수 있는 것을 다 드러내었다. 효와 궤를 변화시키고 그 내면을 소통시킴으로써 백성들의 이로움을 남김없이 도모하였다. 그리고 북을 치고 춤을 추며 모든 제식의 마당을 열어 하느님의 가, 가능성을 다 드러내었다. 건곤기역지 오냐? 건곤성렬 이영리포 기중의. 건곤회 즉 무의견역, 역불가견 즉 건곤 혹기호 식의. 시고 형이상자 위지도 형이하자 위지기. 화이제지 위지변 추이행지 위지통 거의 착지 천하지민 위지사업.
건과 곤은 역 전체의 가능성을 함축하고 있는 온양의 두 근원, 근원이 아니겠는가. 항상 건과 곤이 두 기둥으로서 서게 되면 그 사이에 천지음양의 모든 변화가 조화로운 춤을 추며 진열되는 것이다. 건곤이 회멸되면 역도 회멸되어 사라지고 만다. 역이 보이지 않으면 건곤이라는 생명의 근원이 거의 식멸하게 된다. 그러하므로 이름 일양의 우주가 만들어내는 모든 것은 형으로 통섭되는 것이다. 무형을 창조한다는 말은 있을 수가 없다. 형이 있고 나서 위로 가는 것을 도라고 말하고 형이 있고 나서 아래로 가는 것을 기라고 말한다. 이름 일양의 변화는 앞으로 화하는 것만이 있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제어시키는 작용과의 사이에서 작동한다. 화를 제하는 것을 변이라 부르고 그런 가운데 꾸준히 밀고 나가는 것을 통이라 부른다. 이러한 변통으로 얻어지는 성과의 혜택을 천하의 민중들에게 골고루 가게 하는 것을 우리가 문명의 사업이라고 부르는 것이다. 시고 부상 성인 유의 견 천하지색 이의 적이 형용 상기무르 시고 위지상 성인 유의 견 천하지동 이 관기회통 이 행기전례 계사언이 단기길흉 시고 위지효 극 천하지 색자 전호괴 고 천하지 동자 존호사 화이제지 존호변 추이행지 존호통 신이명지 존호기인 무기성지 불언이신 존호덕행. 그러하므로 상에 관하여 다시 한번 생각해보자. 역을 만든 성인은 천하, 천하의 오묘하고도 복잡스러운 현상을 꿰뚫어 볼 수 있는 능력이 있었기 때문에 그 단순한 통찰의 상을 구체적 물상에 비유하여 궤상을 만들었다. 궤상이 천하의 마땅함을 상징해 내었기 때문에 우리가 궤상을 상이라고 일컫는 것이다. 또한 성인께서는 천하의 동적인 흐름을 통찰하는 능력이 있었기 때문에 그 회통되는 모습을 통관하여 항상스러운 진리를 존중하고 그 질서를 상징하는 전례를 행하였다. 이러한 전례에는 말이 따라붙게 마련인데 성인은 그 말들을 삼백팔십사 효에 매달아 인간세의 기륭을 판단할 수 있게 만들었다. 이 효사 하나하나가 모두 전례가 될 수 있는 것이다. 기륭의 변화를 판단케 한다 하여 효라 일컫는다. 천하의 무질서하게 보인 잡다한 현상을 다 파헤쳐 질서있게 축약하는 것은 궤에 존한다. 기륭을 조절하여 천하의 움직임을 고무 격려해주는 힘은 사에 존한다.
천하의 운화에 일정한 절제의 질서감을 주는 것은 변에 존한다. 이름 일양의 변화를 꾸준히 밀고 나가는 창조의 과정은 통에 존한다. 우주의 변화를 신적인 것으로 만들고 그것을 밝히는 힘은 사람에게 존한다. 침묵 속에 묵묵히 이루어 나가고 말로 표현하지 않아도 그 소기하는 바가 신엄있게 성취되는 힘은 인간의 덕행에 존한다. 인간 내면에 쌓이는 덕이야말로 여기 소기하는 궁극의, 궁, 소, 여기 소기하는 궁극적 과제 상황이다.